지난 이야기. 마당에서 풀을 뽑고 있던 홍당무는 아버지와 함께 사냥을 가기로 약속한다. 새로운 하녀 아네뜨가 찾아온다. 홍당무는 아네뜨에게 자신과 어머니 사이 그리고 집안의 일상을 이야기해준다. 아네뜨는 어머니를 무서워하는 홍당무를 불쌍하게 생각한다. 홍당무는 자신을 홍당무로 부를 것과 밤마다 가축우리 잠그는 일을 해줄 것을 부탁한다. 보이스멘토 성우화술학원 성우만들기 프로젝트, 보이스멘토 명작극장 2021년 신축년 새해 첫 작품, 세기의 명작 쥘즈 르나르의 홍당무 2부.
어쨌든 말이야, 우리 둘 중에 가축우리를 누가 잠그러 가느냐, 이것만이 문제란 말이야. 그런데 엄마의 생각으로는, 엄마의 그 거역할 수 없는 생각으로는.
홍당무야, 그건 매일 밤 네가 잠그는 거다.
네, 엄마.
르삐끄 부인은 앞가르마를 타서 빤빤하게 빗은 머리에 밤색 프린세스 드레스를 입고 목에는 브로치를 달고 있고 손에는 양산이 들려있다. 아네뜨, 겁먹은 표정으로 르삐끄 부인에게 인사한다.
안녕하셨어요, 마님?
왔구나, 아네뜨. 온지 한참 됐니?
아니요.
홍당무야, 그런데도 날 부르러 안 왔어?
엄마한테 이제부터 가려던 참이었어요.
그게 정말일까?
정말이에요, 엄마. 아네뜨, 안 그래?
정말이에요, 마님.
부르러 못 왔으면 아네뜨를 집안으로라도 데리고 들어갔어야지. 너네 학교에서는 그만한 예의도 안 가르쳐주더냐?
아니에요, 마님. 여기 있는 게 더 좋았는걸요. 도련님하고 얘기도 하고.
그래? 네가 내 아들 홍당무 도련님하고 얘기를 하고 있었다고? 네 말상대가 얘기를 썩 잘해줬던 모양이로구나.
아니에요, 엄마. 아네뜨에게 그저 이것저것 일러줄 걸 일러줬을 뿐이에요.
집안 식구들 얘기를 했겠지?
얘가 너한테 집안 식구들 얘기를 늘어놓았겠구나.
아니에요, 마님. 도련님은 정말 너무 착하신 분이던데요.
아네뜨야, 이 아이가 널 잘 구슬려 놓은 모양이로구나. 주머니에서 손 빼! 그놈의 주머니를 아예 꿰매버려야지. 저 말총 같은 머리꼴 좀 보지. 쟤한테 포마드를 주면 아마 매일 아침 한 통씩은 처바를 거다. 그리고 너 넥타이는 어째니?
엄마가 시골에선 넥타이 같은 건 필요 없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래, 그건 그렇다 치고 너 또 저고리를 더럽혔구나. 넌 어떻게 된 아이가 땅에 진창이 한 방울만 있어도 그걸 죄다 네 옷에만 묻혀가지고 다니냐 그래?
곡괭이에서 묻은 거예요.
아, 예, 넌 이제 곡괭이로 네 저고리를 판단 말이니?
제가 솔질을 해드릴까요, 마님?
나도 저앤 누가 솔지 같은 거 안 해줘도 지 혼자 잘하는 아이니까. 아가, 너 피곤하겠구나. 안으로 들어가서 시원하게 포도주라도 한 잔 마셔야겠다. 그리고 네 방에 가서 좀 쉬어라.
르삐끄부인, 아네뜨를 데리고 집 안으로 들어가는 층계 위로 올라간다.
홍당무야, 포도주광에 가서 포도주 한 병 올려온.
알겠어요, 엄마.
빨리! 그리고 짐은 정거장에 두고 왔니?
네, 마님.
그럼 홍당무가 손수레를 끌고 가서 가져올 거다.
네?
왜? 싫어서?
빨리 다녀오지 않으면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요.
네가 급하긴 뭐가 그리 급하다는 거야?
그렇게 급한 건 아니지만 저 조금 있다가 아빠하고 사냥 가기로 돼 있거든요.
그래? 넌 조금 있다가 아빠하고 사냥은 못 간다.
하지만 아빠가...
내가 벌써부터 뭐라고 그러든! 네 나이에 아빠라고 부르는 건 꼴불견이라고 내가 주의를 줬잖아.
아버지가 절더러 사냥 가자고 그러셔서 가기로 약속을 했거든요.
약속 취소하면 되잖아. 어디 있니 네 아버진?
주무셔요.
난 네가 사냥 가는 건 원치 않는다.
알겠어요, 엄마. 그럼 아버지한테는 뭐라고 말하죠?
생각을 바꿨다고 말하렴. 어머, 너 지금 내 말 듣는 거니 안 듣는 거니? 엄마가 얘기를 할 땐 대답을 해야 할 거다냐?
네, 어머니. 네, 엄마.
네, 엄마. 너 또 부었구나.
아니에요, 붙긴요.
너 지금 부어있는데 그래? 왜 그러지? 넌 사냥 같은 건 별로 좋아하지 않았잖아.
좋아하지 않았죠.
인정말이라고는 없는 녀석 같으니라고. 아이고 가엾어라 우리 아네뜨. 저건 저렇게 말이라곤 통 안 먹혀 들어가는 녀석이라니까 저 녀석은.
하지만 보기엔 퍽 순해 보이는데요.
제가? 아, 말도 마라. 저 녀석은 마음이 돌덩이 같단다.
저 녀석은 누구도 좋아하는 법이 없어요. 홍당무야, 안 그래?
그렇진 않아요.
네, 그래요, 엄마겠지. 페릭스가 아니었더라면 정말이지.
르삐끄 부인은 아네뜨를 데리고 안으로 들어가서 문을 닫는다. 그러나 손은 그대로 문을 잡고 있다. 이것이 그녀의 술책 중에 하나이다.
빌어먹을, 사냥이고 뭐고 다 틀렸잖아. 또 한 번 꼴 좋게 됐구나.
입속으로 투덜거리는 거 그만두지 못하겠니?
이때 르삐끄 씨가 홍당무에게 가는 것이 보이자 그녀는 문을 닫는다. 르삐끄 씨가 철문 앞으로 나타난다. 총은 멜빵으로 어깨에 메고 사냥망태는 홍당무에게 주려고 손에 들고 있다. 홍당무는 곡괭이질을 하고 있다.
자, 준비됐니?
저요? 아빠, 저 생각을 바꿨어요. 사냥엔 안 따라가겠어요.
아니 왜?
가기가 싫어졌어요.
별 우스운 놈 다 보겠네. 그럼 그만두려무나.
제가 없으면 곤란하지 않으시겠어요?
토끼가 없는 게 곤란하겠지.
마님께서요, 빨리 소작인 집에 가서 크림 한 대접 받아오시래요.
알았어, 갈게. 아빠, 다녀오세요. 많이 잡아오시고요.
저분이 주인 아저씨세요?
응.
무뚝뚝해 보이시는데요.
내가 안녕히 다녀오시라는 소리가 싫으신 거야. 내가 그러면 재수가 없다는 거지.
마님께서 따라가지 말라고 하셨다는 소리를 했어요?
아니, 그런 소리를 어떻게 해? 넌 우리 엄마를 잘 모르겠는 모양이지? 그냥 생각을 바꿨다고만 말했어.
그럼 주인 아저씨께선 도련님이 변덕쟁이라고 생각하셨겠네요.
늘 그래온 걸 뭐. 아빤 이제 그런 일에 익숙해지셨거든.
마님께선 도련님한테 어쩌면 그렇게 심한 소리만 하시죠?
이제 곧 익숙해질 거야.
난 내가 도련님 같으면 아저씨한테 사실을 얘기해버릴 거예요.
내가 바라는 게 뭔지 알아, 아네뜨? 얻어맞지 않으려는 거야. 우리 아빤 내가 무슨 짓을 하던 절대로 때리는 일이 없어. 원래 말이 없는 분이라 야단조투를 치지 않으시지만 말이야. 하지만 엄마는 조금만 꼬투리라도 하나 잡았다 하면.
걔는 도대체 어디 갔지? 한 시간이나 불러도 보이질 않으니?
아빠, 개집 속에 있어요.
그래? 네가 가둬뒀니?
네, 마니를 생각해서요. 아빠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너 이 아빠를 놀리는 거라면 용서하지 않을 줄 알아라.
아니에요, 아빠. 제가 어떻게 그런 짓을...
야, 이놈아! 네가 날 놀리는 게 아니라면 그 변덕은 대체 뭐냐? 아니 왜 갑자기 못 가겠다는 거야?
얘기를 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아빠, 새로운 하녀예요. 지금 막 와서 아무것도 몰라요.
사냥에 안 가겠다는 게 도련님 생각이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세요.
아네뜨, 넌 너 할 일이나 하라고.
뭐? 네 생각이 아니라니. 대답해봐. 어서!
아네뜨, 우리 홍당무한테 소작인 집에 갔다 오라고 말했겠지?
네, 마님.
홍당무야, 넌 사냥에도 따라가고 싶지 않다니 이제부턴 시간이 있겠구나.
네, 엄마.
사냥은 마님이 가지 말라고 하신 거예요.
자, 어서 다녀온. 산책 삼아 말이다.
네.
움직이지 마라.
어서 갔다 온. 그럼 얼마나 착하겠니?
움직이지 말라니까.
홍당무야, 너 왜 그러지?
가만 내버려둬!
하, 기가 막혀서. 아네뜨, 너 그 사람들 코앞에 서서 하품이나 하고 있지 말고 들어오는 게 좋겠다. <laughs>
네, 마님. 그것 보세요.
너 굉장한 일을 했구나.
난 거짓말은 절대로 안 하니까요.
하지만 그건 네가 잘못한 거야. 이러면 너 여기 오래 있지 못할걸.
그렇다면 뭐 다른 데 일자리를 찾죠?
그런 건 문제가 아니야.
아네뜨!
아네뜨, 총 가지고 들어가.
예.
아네뜨 안으로 들어간다.
자, 이젠 어떻게 된 일인지 얘기해봐.
저 계집애가 가만히만 있었으면 좋았을 건데. 엄마가 절더러 오늘 저녁엔 사냥을 가지 말라고 그랬어요.
왜?
아빠가 엄마한테 직접 물어보세요.
너 엄마한테 뭐 잘못한 게 있구나.
글쎄요. 제가 뭘 어떻게 했는지 저도 지금 생각 중이에요.
엄마가 너한테 사냥을 가지 말라고 그랬다고?
엄마가 한번 안 된다 하면 세상 없어도 못하는 거죠, 뭐.
나하고 같이 가는 건데도?
그럼요.
이유도 없이?
엄만 그냥 제가 좋아하는 거면 무조건 엄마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건 네가 괜히 그렇게 생각하는 거겠지.
아빠도 이젠 제 말을 안 믿으시는군요.
르삐끄씨는 홍당무에게 가까이 다가와 그의 머리카락 속으로 손을 넣는다.
너희 머리라도 좀 치켜비서 보면 어떨까? 늘 이놈의 머리가 눈을 덮고 있으니 말이다. 너 마음속으로 뭔가 생각하고 있는 게 있지? 얘기해봐라.
아빠, 전 집을 나가고 싶어요.
왜?
전 이제 엄마가 싫어졌어요.
엄마가 싫어졌다고? 그거 참 딱하게 됐구나. 그래, 언제부터 그렇게 됐지?
제가 엄마 맘을 알게 된 다음부터요.
아이고, 이건 보통 일이 아닌데. 이거 참 야단났구나. 아들이 엄마를 싫어하게 됐으니 말이다.
아빠, 그러니 제가 엄마하고 헤어질 수 있는 무슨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난 그런 건 모른다. 네가 엄마 곁에 떠나겠다니. 네가 엄마를 만나는 게 고작 방학 때밖에 더 있니? 1년에 2달뿐인데 말이야.
그 두 달도 너무 많단 말이에요. 아빠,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우선 1년 내내 학교에 남아있는 방법도 있겠고.
그럼 1년 내내 네 얼굴을 보지 못할 게 아니냐?
아빠가 학교로 절 만나러 와주시면 되잖아요.
그런 한간 여행은 돈 만들게.
볼일 보러 여행하시는 길에 들르시면 되잖아요.
남들 눈에 띌 건 생각 안 하니?
네가 지금 바라고 있는 건 가난한 학생들이나 한 짓이야.
아빠도 늘 아빤 부자가 아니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렇다고 그 정도로 가난뱅이는 아니다. 게다가 남들이 내가 널 버린 걸로 생각할 거 아니냐.
그럼 공부를 그만두는 게 어떨까요? 절 학교에서 데려내 오시죠 뭐. 공부가 영 시원치 않아서 퇴학시키는 거라고. 그렇게 되면 제가 일자리를 구할 수 있을 게 아니에요.
일자리는 네가 무슨 일자리를 구한다 그래?
상점에든지 공장이든지 아니면 농사일이라도 뭐든 할 일은 있을 거예요.
시내 목공소에 넣어줘도 좋단 말이냐?
네, 좋아요.
아니면 구두방에라도?
네, 좋아요. 제 밥값만 벌 수 있다면 전 얼마든지 하겠어요.
그래도 내가 약간씩 보태주는 거야. 괜찮겠지?
물론이죠. 처음 1, 2년 동안은요. 도와주셔야만 될 형편이라면요.
너 지금 꿈을 꾸고 있는 거 아니냐? 홍당무야, 넌 내가 널 구두창에 징이나 받고 널빤지에 대패질하라고 여태까지 그 많은 돈을 쳐들인 줄 알아?
아빤 절 놀리고 계시는군요.
인석아, 생각해봐라. 너희 형은 대학생이 되는데 넌 그래 구두 수선쟁이가 되겠다는 거야?
아빠, 형은 집에서 행복하게 지내고 있잖아요.
그런데 넌 그렇지 못하다는 게냐? 야단 좀 몇 번 맞았다고? 그런 건 다 어린애 같은 시시한 생각이지.
아이들이라도 너무 불행하면 자살하는 수도 있는데요, 뭐.
그런 일이 어딨어?
진짜 그런 수도 있다고요.
왜? 너도 자살하고 싶냐?
가끔 그런 생각도 하죠.
그래, 정말 죽으려고 해봤어?
네, 두 번이나.
첫 번째가 실패였으면 계속 실패할걸.
사실 말이지, 첫 번째 때는 진짜로 결심을 했던 게 아니었거든요. 그저 내가 자살을 하면 어떻게 되나 그 효과만 보려고 그랬던 거죠. 그래서 우물에서 물 한 통을 길어다 그 속에 얼굴을 파묻었죠. 코하고 입을 꼭 다물고요. 그리곤 숨이 막히길 기다렸던 거예요. 그런데 바로 그때 엄마가 나타나서 물통을 확 엎어버리는 바람에 제가 숨을 쉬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전 물에 빠져 죽진 못하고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물벼락만 맞은 거죠.
왜 물에 빠져 죽으려고 했었지?
글쎄요. 그날 제가 엄마한테 어떻게 했길래 그랬었는지는 이젠 생각도 안 나요. 하긴 첫 번째 자살 사건은 어린애 장난 같은 거였으니까요. 하지만 두 번째는 진짜로 심각했었다고요.
원 그 얼굴 꼴이라니. 예, 홍당무야.
목을 매려고 했었죠.
아이고 저런. 그렇다면 결국 물에 빠져 죽는 것처럼 목 매달아 죽기도 싫었던 모양이구나.
그땐 헛간에 가서 건초더미 위로 올라갔었죠. 그래가지고 그 위에 대들보에다 끈을 매달았죠. 그 큰 대들보 아빠도 아시죠?
맨 가운데 거?
그런 다음에 그 끈으로 고리를 만들어가지고 그 고리 속에다 목을 집어넣었죠.
두 팔은 집더미 맨 끝에다 꼭 모으고 팔은 팔짱을 끼고 이렇게요.
그래.
그런데 그때 마침 기와장 틈으로 햇빛이 새어 들어오질 않겠어요?
계속 말해, 어서!
막 허공으로 뛰려는 순간인데 절 부르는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내려왔구만.
네.
그때도 역시 엄마가 네 목숨을 구해준 거겠지?
아니죠. 그게 만일 엄마가 부르는 소리였더라면 전 지금 이 세상 사람이 아닐 거예요. 아빠니까 내려왔던 거죠. 그때 절 부른 게 아빠였단 말이에요.
정말이야?
제가 그럼 다시 한번 올라가 볼 테니 아빠 보시겠어요? 그때 그 끈이 아직도 매달려 있다고요. 가서 한번 보세요. 가보세요. 전 엄마한테밖에 거짓말은 안 한다고요. 아빠, 절 떠나게 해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아빠.
집을 나가는 건 안 된다. 그런 짓은 내가 못하게 막을 거야. 이제부턴 널 내 곁에 둬야겠다.
전 엄마가 싫으니까 여기 있어봤자 별 수 없다고요.
난 뭐 엄마를 좋아하는 줄 아니?
아빠 지금 뭐라고 그러셨어요?
난 뭐 엄마를 좋아하는 줄 아느냐고 말했다.
그랬군요, 아빠. 전 또 제가 잘못 들은 줄 알았죠.
<laughs> 아이, 그 소리가 그렇게 좋으냐?
<laughs> 우린 이제 둘이 한편이니까요, 아빠. 쉿, 엄마가 창으로 우릴 감시하고 있어요.
가서 덧문을 닫고 와.
그건 안 돼요, 아빠. 엄마가 유리창 안에서 노려보고 있으니까 벼락이 떨어질걸요.
무섭냐?
네, 무서워요. 아빠가 직접 닫으시죠.
르삐끄씨 일어나 덧문을 닫는다.
우와, 아빠 정말 용감하신데요? 엄마 코앞에서 덧문을 닫으시다니, 그것도 이런 대낮에. 이젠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되긴 뭐가 어떻게 돼. 바보 녀석 같으니라고.
엄마가 만일 저 문을 다시 열어놓으면 어떡하죠?
또 가서 닫지 뭐. 엄마가 그렇게 무서우냐?
전 엄마가 무서워요. 어느 정도 무서우냐 하면요, 딸꾹질을 하다가도 엄마만 나타났다 하면 딸꾹질이 쏙 들어갈 정도니까요.
너의 형 페릭스는 무서워하지 않지 않냐?
뭐, 형이야 훌륭한 사람이니까요. 전 엄마가 형만 너무 귀여워해주기 때문에 형을 미워하지만요. 형은 엄마한테 막 대들 수 있기 때문에 전 형이 좋아요. 어쩌다가 엄마가 형을 야단치려고 하면 형은 빗자루를 들고 나서거든요. 그러니 형은 얼마나 근사해요.
그럼 너도 형처럼 대들면 되잖아.
너도 반항을 해보면 어떨까?
그래서 된다면 얼마든지 그러게요. 제가 어른이 되더라도 그건 안 될 거예요. 하긴 힘이야 지금도 세죠. 겉으로는 그렇게 안 보이지만 말이에요. 전 황소하고 싸울 수도 있을 만큼 힘은 장사라고요. 하지만 제가 엄마를 향해서 빗자루를 들었다고 쳐보죠. 그럼 아마 엄마는 제가 그걸 엄마한테 가져오는 거라고 생각할걸요. 그러니 빗자루는 제 손에서 엄마 손으로 넘어가겠죠. 그리고 엄마는 그걸로 절 때리기 전에 한마디를 하겠죠. 고맙다 라고요.
때리려고 할 땐 달아나면 되잖아.
그쯤 되면 다리가 말을 들어먹어야죠. 엄마 앞에선 다리가 얼어붙고 마는걸요. 게다가 도망해봤자 어차피 다시 돌아와야 할 건데요, 뭐. 우습죠? 안 그래요, 아빠? 그 정도로 엄마를 무서워해야 한다니. 아빠도 엄마가 약간은 무서운 것 아니에요?
내가?
아빠는 엄마를 정면으로 쳐다보는 일이 없으니 말이에요.
그건 이유가 달라.
무슨 이유인데요, 아빠? 아니.
왜 그래?
엄마가 문 뒤에서 엿듣고 있어요.
보이스멘토 명작극장 2021년 신축년 새해 첫 작품 세기의 명작 쥘즈 르나르의 홍당무 2부가 끝났습니다. 가족의 소중함을 감동으로 들려주는 보이스멘토 명작극장 홍당무 3부가 곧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